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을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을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아이고 저번에 들었는데 아니요. 오늘 우리 귀한 권사님, 집사님 이렇게 오시니까 제가 생각할 때 이분들에게 뭘 선물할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약속은요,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말미암아 잠깐, 여기 중요한 겁니다. 잠깐 근심하게 될 수 없으나, 잠깐 근심이요. 요 집도 잠깐 근심, 요 집도 잠깐 근심. 그게 이 근심이 오래 간다. 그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근심은 얼마나 간다 했습니까? 잠깐이죠. 그럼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을요 그대로 믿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안 믿느냐. 그 믿는다 했죠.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나사로를 일으킨 거예요. 할렐루야. 믿는, 중요한 건 너가 믿느냐 안 믿느냐는 겁니다. 잠깐 근심하는 거예요. 근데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이 근심의 기간을 기도의 기간으로 삼아야 돼요. 그냥 생각 없이 근심하면요, 이건 해결될 길이 없어. 잠깐이 아니야. 장다지 근심. 계속 근심. 자나깨나 근심이요. 불조심이 아니고 잠깐 근심하기를 안 수 없다는 이게요, 기도하는 사람이 가질 생각이에요. 할렐루야. 이 기도를 여러분, 기도를 이길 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게 기도를 딱 시작하잖아요. 오늘 여기 모인 사람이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출애굽할 때 몇 명 기도했습니까? 솔직히. 그렇죠. 첫째 출애굽할 때 한 명이죠. 한 명이 200만을 끌고 가는 거예요. 그 기도의 힘이에요. 그럼 여기는요, 여기 오늘 앉은 사람 보니까 대한민국을 끌고 가같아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너무나 강합니다. 왜? 이 여러 가지 시험을 잠깐 근심하는 것으로 바꾸는 것이 이게 기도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다 보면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 크게, 크게, 그냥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크게 기뻐하는 거예요. 왜? 너희 믿음의 확실함, 우리 믿음의 확실함을 알려주려고 잠깐 근심하기 위해서 우리 영적인 다 깨달음을 얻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요, 믿음은 이상합니다. 어려움을 만나야 자라요. 어려움 만나는 것이 복이요. 믿음이 없이는 그것은 뭐 어쩔 수 대답을 못하겠습니다. 팔자가 될 수 있고 뭐. 그러나 믿음 안에는요, 이것이 반드시 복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 복 줄 때가 되었다. 잠깐 근심하지만 너 기도하면 크게 기뻐하게 돼. 크게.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해도 없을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님이 나타났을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땅에서요, 어려움 만날 때 영의 눈을 딱 뜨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 시작하는 거예요. 그 기도가 내 믿음을 확실하게 만드니까 이 확실한 믿음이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무 문제 없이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럴 수 있겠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까요? 사도 바울이 그가 7절에 보니까 고린도후서 12장 7절 보니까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 떠나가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하시니라. 그러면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 이 약한 것에 대하여 자랑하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 강함이라. 할렐루야. 약함이 있어야 주님 의지하는 거예요. 아무 문제 없는데 주님 의지하면 참 좋지요. 근데 그런 사람 보기 어려워. 어려워 만나야 주님 찾는 거예요. 그런데 약할 그때 강하다는 것은요, 영의 사람이 강해지는 거예요. 영의 사람.
우리는요, 영에 관심이 별로 가지 않아요. 그러나 주님께서 오늘 베드로전서 기록된 대로 이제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내가 문제 만나고 나면요, 내 안에 믿음의 확신이가 천국 소망이 분명해지는 거예요. 내 구원의 기쁨. 어제 우리 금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요, 여호와로 즐거워하며 내 구원을 기뻐한다. 하박국서 3장 18절. 여러분 좀 외워놔야 돼. 할렐루야. 하박국서. 저는 옛날에 성경을 잘 몰라가 왜 하박국이나 호박국을 해야 되는데 성경을 몰라서 잘 몰랐어요. 하박국. 그러니까 여호와로 즐거워한다. 나의 구원을 기뻐한다. 오늘 이 밤에 우리 만난 문제는요, 잠깐 문제입니다. 오래 가지 않습니다. 교회 문제도 오래 가지 않습니다. 내 가정 문제도 오래 가지 않습니다. 뭐부터 생각했냐면요, 내가 믿음이 떨어진 것을 회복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떤 문제 만나면요, 이 문제를 통해서 내 믿음이 확실해지고 견고해지고, 그리고 앞으로 나에게 나타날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가슴에 와닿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생활하면요, 이 안동에 뭐 행사가 많이 하잖아요. 하나도 관심 없어. 왜? 유치해. 물론 가서 보는 건 잘못되긴 하지만 믿음이 딱 들어오면요, 내 안에 들어올 그 천국의 영광을 바라보면요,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 우리 기도함으로, 특별히 저는 여러분이 기도하면요, 잠깐 근심하게 된 그 문제가 해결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 것은 내 영의 눈을 딱 띄우는 거예요. 오늘 이 밤에 우리 믿음으로 승리하십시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이 찬양 부르십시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한 주님. 우리 찬송 부르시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아멘. 나의 갈 길 도로 나와 동행, 기도로 동행합니다. 아멘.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소서. 세상 부귀 모든 명예 버리고, 아멘. 험한 길을 가는 동안 험한 길 나와 동행, 기도로 동행하십시다. 아멘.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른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다가도록 나와 동하소서. 아멘. 여러 가지 시험 만나거든 그것은 잠깐 시험이고 잠깐도 끝날 문제요. 오히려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는 주님과 기도로 동행하러 나왔습니다. 주님의 손 붙잡고 내 문제는 맡기고 주님이신 은혜와 은총과 위로와 평안과 건강과 모든 아름다운 것을 우리는 받아 누리기 원합니다. 내 문제는 맡기게 하시고 내 죄는 맡기게 하시고 내가 믿음으로 약해진 부분은 맡기게 하시고 오늘 주 앞에서 내 믿음이 확실히고 견고해지는 이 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